안녕하세요. 학부생 김코딩입니다. 실습 문제 3장 16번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스위치 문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풀었는데, 만약에 그만이라고 입력하면은 게임을 종료하면서 무한루프문 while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지금 Math random 명령을 통해서 n에 랜덤으로 값이 주어졌습니다. 0과 1, 2, 이 중에 하나로 값이 저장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제가 이 GBB를 가위라고 입력했다고 칩시다. 그래서 랜덤을 입력받은 값이 가위와 같다면 win은 1, 만약에 바위라면 win은 2, 나머지 보는 win은 3. 즉 win 1일 때는 비김, win 2일 때는 짐, win 3을 이김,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해놓습니다. 케이스 바위도 마찬가지로 랜덤한 값이 들어간 이 컴퓨터 배열인 이 가위라면 바위 대 가위, 바위가 이겼죠? win 3, 바위 바위, 그러면 비겼으니까 win 1. 네, 이런 식으로 쭉 가서 win 값을 저장합니다. 저장된 win 값에 따라서 if else 문을 사용해서 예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출력을 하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win 1은 비겼다, win 2는 컴퓨터가 이겼다, 짐, 사용자가 짐, win 3은 사용자가 이겼다. 네, 이런 식으로 아까 정의한 것 그대로 if else 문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